어, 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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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 있었다.
소바 one shot.
어퍼랑 계단. 계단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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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퍼 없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 있었. 저 마켓 뺑.
One shot 소바.
머리 조심.
소바 one shot one shot.
눈 가려라.
이거 되는구나. 제발 한 번. 걔랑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약 올라간다.
소바 one shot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눈 조심해.
와, 딱인데.
기다려봐, 기다려봐.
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너무 좋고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하나 잡았고.
나이스. 나 요루임.
빨리.
간다.
플래시 이빵.
안돼.
또 세웠네.
설대 설대 하나. 기다려봐. 천천히 천천히. 나 망상.
설대랑 쇼. 쇼세.
왼쪽 왼쪽 왼쪽. 팔십사 마이너스. 피 사십일.
나이스.
어디 숨었어?
안녕하세요.
한명 발견.
이거 갈게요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같이 가요? 조금 많아.
놈들을 처치.
나 리콘 이십 초.
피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.
꼼짝 마라.
절대 없어. 메메메메 돌아.
What?
와, 이거 모르겠는데. 다 왔어. 죽었어 죽었어.
어, 뭐야 죽었어? 뭐야 왜 죽었어?
알아, 알아,
내가 찾아주지.
Two, two, two.
가만히 있어.
Fifty, fifty cut.
지랄난다.
한 명 남았. 세 명 처치.
아, 거의 존윅인데요, 형? 존나 잘하는데?
야랄오. 오.
Okay.
와, 클래시가.
H P. Nice.
오. 나 갈게. Nice.
이게 할 수 있는데.
나한테는 오니까.
Nice.
그러니까 이제 부캐를 들고 오이구를 하겠지.
라, garage One.
하나, 하나.
Garage 하나 메인 하나겠는데.
한 명 남았습니다.
Maybe main.
얘 총 짧아서.
오우. Nice. 아.
어, 저 뒤에 뒤에. 아!
Sorry sorry. 오라 오라.
걸렸다. 티 씨티일 수도.
Smoke smoke.
캐시티 캐시티.
케알시티 케알시티 케알시티.
아, 있다 있다 있다. 있어 있어 있어.
아, 오라 오라.
발소리 났어, 발소리 났어.
거인족이세요?
B 두 마리.
메인 안 맞았어. 메인.
아, 야, 이제 스파이크 다운이긴 한데.
왜 씨발 뒤져줘.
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레나 메인 메인 크롬 메인 크롬 레테르 씨티 투 메인 제트 씨티 레나 라시 시티 라시.
그 오른쪽으로 파봐. 소리 내면서.
사이트.
그 타이밍에 죽지 마.
설치.
한 명 남았습니다.
네온 버키예요?
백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민조쌤 이제 B 밀었더네. 디디디 같이?
눈을 가려주지. 빠르게 끝내.